So, hey, instead of
아, 예. No, no, no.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좋습니다.
어땠어요? 평가?
생각보다 뭐 준비한 거대로 뭐 던져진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유니폼 입어서 좋았고, 유니폼 오랜만에 입었잖아요.
아,
겨울에도 적응하려고 바지까지는 입고 했었거든요.
네.
근데 위에까지 입고 하는 거는 또 다르니까 뭔가 이런 환경 집중할 수 있는 그게 있으니까 에너지가 또 생기지 않나?
네. 생각하는 의미가 다르구나. 역시 베테랑들은.
<laughs> 아니, 저 약간 제가 꼰대 같은 기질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?
차려입고 시작을 했다라는 느낌인 거잖아요.
네. 그렇죠. 그 뭐 예를 들어서 저 회사 가시는데 예를 들어서 뭐 중요한 날이야.
네. 네.
근데 그냥 지금 뭐 편한 복장 입고 이렇게 판초 입고 이렇게 갔다가는 난리 날 텐데 뭔가 이제 정복을 입고 가면 딱 집중력이 다르잖아.
예. 예.
눈빛도 달라지고.
아, 그래서 또 입는 거잖아요. 그런 거를.
그치, 그치, 그치.
예, 예. 기분이 좋으시겠어요. 이제 진짜 시작한 느낌.
아, 그쵸. 뭐 작년에 뭐 한번 또 맞았으니까 한데 <laughs> 잘해야지.
예. 네.
잘하고 싶어요. 잘하고 싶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. 잘할 수 있는 노력들이 있으니까.
이게 그걸 물어보고 싶어서 작년에 기대 많이 받고 하는데 본인 생각했던 것만큼은 또 안 됐고 나중에 이제
네. 많이 안 됐죠. 네, 욕심을 너무 부렸고 다행인 건 좀 비우고 와서 다시 했을 때는 또 아, 그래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되는구나라는 것도 알았고, 그래서 하던 대로 하는 거를 또 잘 다듬어서 하면 되죠.
네. 네.
아, 근데 잘하고 싶어요 진짜. 아니, 잘한 방법을 해봤으니까, 잘한 방법이 어느 정도 좀 있으니까 그래도 남들보다는 그거를 또 잘 해가지고 해야죠.
네. 네. 네.
뭐 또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거 최선 다해서 준비하는 게 다인 것 같아요.
네. 하긴 욕심이 났던 시즌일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.
아, 진짜 그랬던 것 같아요. 욕심이 안 날 수가 없었다고 해야 되나?
네.
내가 내려놓으려고 해도 어쩌다 그렇게 이 주변을 신경 쓰게 됐지라는, 야구 내가 할 거 내가 할 거 똑바로만 하면 되는데 왜 그거를 내가 주변을 다 둘러보고 시선 뭐 판단 이런 것까지 내가 왜 감안을 하지?
네.
라고 할 정도로 스스로한테 좀 이야기도 많이 했었고.
그래서 좀 몸도 더 무리가 갔을까요?
몸이요? 그럴 수 있죠. 나 사람인데 뭐 기계도 아니고 그럴 수 있지.
와서 정말 아, 대유 왔으니까 우리 가을 잔치 더 이런 걸 바랬을 건데 또 팀도 잘 안 돼서 더 그런 서운함.
그러니까 더 그러지. 나만 똑바로 했으면이라는 생각도 많이 했었고. 또 그래요. 누군가가 이렇게 좀 이런 모습을 나왔을 때 대체자가 나타나는 게 이 또 불펜은 더 그러니까 지민이라는 선수가 또 나타난 거고, 네, 원체 좋은 걸 가지고 있었으니까 경쟁이 더 붙는 거니까 더 좋지, 팀 입장에서는.
그만큼 다들 경쟁도 팀 입장에서 정말 네.
나는 또 다시 잘해야겠고 지민이는 잘했으니까 그걸 지키고 싶을 거고, 그런 싸움이 일어나면서 더 단단해지겠죠.
네. 네.
서로 뭐 지민이랑 저랑 그렇다는 게 아니라 모든 불펜이나 선수들이 depth가 강해지면 팀이 강해지는 건 사실이니까 그런 것 때문에 강해지는 거지.
자, 이제. 네. 그러죠.
왜냐면 내가 자리를 비우는 순간 내 자리는 없어진다는 걸 인지하니까.
잘하기 위해서는 그냥 마음 좀 바꾸고 그냥 편하게 하면 되는 걸까요?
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.
네.
절실하게 하고 <laughs> 좋은 생각 많이 하면서 그냥 최대한 그렇게 좀 내가 안 꺾이게끔 계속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그 캠프라는 게 실전에서는 못 해보는 거 좀 해보는 시간이기도 하잖아요.
아니요, 이번엔 달라요. 안 해봤던 걸 해보자가 아니라 제일 잘할 수 있는 거를 계속 좀 단단하게 하자라는.
네. 네.
내가 가지고 있던 장점 최대한 살리고 단점 있는 거 그거를 보완하자라고 하면은 사실 단점 보완하다가 끝나요. 장점 극대화시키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.
네.
진짜 단점 보완하다가 시간이 별로 없어요. 저희 이제 3월 23일 날 개막이잖아요.
개막이 올해 또 빠르니까 그 부분도 다를 것 같아요, 준비하는데.
그렇죠. 그래서 더 일찍 준비한 것도 있고 한 달 이제 한 달하고 절반 남았죠. 얼마 안 남아서.
네.
그러니까 뭐 보완도 계속 해. 보완은 그냥 꾸준하게 하는 거고 그냥 장점 극대화 계속 내 장점을 최대한 하자.
네. 네.
뭐 새로운 걸 시도하자는 아니야. 지금 그 시기는 아닌 것 같아요. 물론 계속 발전은 해야 되는데 그거는 제 내적으로만 하는 거고 내적으로 준비한 것들, 겨울에 준비한 것들을 하는 거지 뭐 뭔가 크게 변한다라기보다는 잘할 수 있는 거를 최대한 일단 잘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스텝으로 보는 거지.
네, 네. 네, 네. 네. 그러면 올해는 그냥 김대유의 그 자신 있는 상대를 잡아먹을 듯한 투구 피칭을.
그걸 좀 되찾고 싶긴 해요. 그게 좀 제일 커요.
네.
뭔가 마운드에서 당당함이 좀 막 나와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던 것 같아서 그거를 좀 찾고 싶어요.
네. 네.
막 그냥 편안하게 웃고 즐기고 하면서 마운드에서 좋으면 좋다 표현도 하고 싫으면 싫다 표현도 하는 게 표현력이 좀 컸었는데 그게 이제 많이 죽어버리더라고요.
네. 아.
의기소침해지는 거지.
네.
자신감을 잃어가는 모습인데 그거를 다시 찾고 싶어요.
네.
좀 당당하게 표현도 많이 하고 그러면서 뭐 팬들도 그럼 더 좋아할 테고.
네. 그죠. 그걸 원하잖아. 또 얌전하잖아. 또 기아 투수들이. 근데 좀 마운드에서 느낌이 좀 그러잖아요.
얌전한가?
근데 정말 딱, 아, 김대유의 그 느낌이 있으니까.
저는 좀 유별난 거라고 그런 표현을 해야겠네.
알겠습니다. 잘 준비하시고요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